이월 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다소 온화한 이동성 고기압의 중심권에 놓이면서 기층이 안정되고 어제 내린 비로 습도가 높아 전국 곳곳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현재 서해상에는 짙은 높은 구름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어 전국의 날씨는 차츰 흐려집니다. 이 고기압이 시베리아 산이기 때문에 한랭하고 키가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 한랭한 성질은 변질되어 다소 온난화되었지만 키가 작은 고기압 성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고기압의 영향을 받더라도 상층에는 높은 구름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가 뜨면서 고기압이 활성 상태가 되면 뭉쳐있던 구름들은 일부 소산되거나 흩어지게 됩니다. 좌측은 오늘 아침 기온 분포도입니다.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와 강원 영서 내륙 지역은 영하 사 도에서 영하 팔 도의 기온 분포를 보였고, 경기 중남부와 충청, 영호남 내륙 지역은 영하 일 도에서 영하 오 도의 기온 분포를 보였습니다. 평년 대비 사에서 오 도 높은 기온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 최저기온은 영하 일 점 이 도까지 떨어졌지만 노원 은평 지역은 각각 영하 오 점 사 도와 영하 오 점 일 도를 기록하였습니다. 이것은 고기압 중심권에서 날씨가 맑을 때 높은 산 인근 지역에서는 찬내리 바람 효과로 기온이 많이 떨어진 것입니다. 우측은 오늘 아침 짙은 안개가 낀 지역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섯 시 현재 경기 남부와 충청 내륙, 호남 서해안과 영남 내륙 지역에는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낀 지역입니다. 기온이 영 도 가까이 오르고 비가 자주 내려 습도가 높을 때는 짙은 안개가 많이 낍니다. 이 안개는 해가 뜨고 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소산되지만 짙은 안개가 낀 지역은 안개가 상승하여 구름이 되기도 하고 안개가 심하면 안개비가 내리는 곳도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도 높은 구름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늘 낮 기온은 평년 대비 삼, 사 도 높겠습니다. 내일은 해안 지역을 제외한 내륙 지역의 낮 기온이 대부분 십 도 가까이 올라 따뜻한 봄 날씨가 예상됩니다. 해안 지역은 낮에 해풍이 불기 때문에 기온이 많이 오르지 않습니다. 수도권과 강원 서부 지역, 충청 등 지역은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증가하면서 공기질이 차츰 나빠집니다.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오는 십삼 일 오전까지는 공기질이 좋지 않을 전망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제주 남쪽 해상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남부지방은 구름이 많이 유입되어 흐리겠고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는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십삼 일 오후부터는 그동안 평년 기온을 크게 웃돌며 높았던 기온이 많이 내려갑니다. 북서쪽에서 찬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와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고 쌀쌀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역은 동풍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십사 일 오후부터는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 강한 시베리아 고기압이 만주를 거쳐 북한 지역으로 내려와 동풍이 강하게 불 것 같습니다. 따라서 동해안 지역은 십사 일 밤부터 십육 일 아침까지 매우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다만 매우 차고 강한 고기압이지만 기온은 크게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동풍이 불 때 팬 효과로 태백산맥 서부 지역은 기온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십사 일과 십오 일은 평년 대비 일 도 정도 낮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는 고기압 중심권에 놓이면서 평년 기온을 이에서 사 도 웃도는 날씨가 예상되고 십팔 일 밤부터는 북서쪽에서 기압골이 내려와 비나 눈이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십구 일은 북서쪽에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내려와 다소 추울 전망입니다. 다만 수치예보 모델이 열흘치 예상도를 내놓고 있지만 오 일 이상의 예측치는 불확실성이 다소 큽니다. 따라서 수시로 바뀔 수 있다는 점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 천리안 영상입니다. 현재 서해상에서 높은 구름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오전까지는 이 구름대의 영향으로 흐린 날씨가 예상되고 오후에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부터는 중국 서부 내륙 지역에서 높은 구름들이 많이 유입되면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구름에서 보이는 붉은색은 운정온도 영하 오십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기도상에서 영하 오십 도는 상공 구천 미터에 해당되는 곳입니다. 십삼 일 내려오는 고기압은 시베리아 중부에서 몽골을 거쳐 내려옵니다. 시베리아 중부와 몽고의 기온이 영하 이십 도 수준이기 때문에 큰 추위는 없을 전망입니다. 십사 일은 러시아 극동 지역에서 내려오는 고기압입니다. 이 지역은 아직도 영하 사십 도 이하 구역이 광범위합니다. 매우 찬 한기가 내려오지만 만주를 거쳐 북한 지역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북한 지역은 기온이 많이 떨어지지만 우리나라는 태백산맥에 의해 팬 효과로 기온 하강은 크지 않을 전망입니다.